안녕하세요. 충팔엘에스의 충팔입니다. 좋은 아침입니다. 네, 어, 어제 씨젠 같은 경우가 조금은 좀 틀려 보였던 게, 어, 랩지노믹스가 거의 뭐 삼 퍼센트대 빠지는데도 불구하고 씨젠 혼자, 씨젠 혼자 올랐습니다. 혼자 오르, 제가 항상 바랬던 게 이런 그림이에요. 네, 그 진단키트 섹터 외에 진정으로, 어, 씨젠의 가치적인 평가를 받아가지고 씨젠만의 리그를 뛰는 걸 그렇게도 학수고대를 저는 하고 있습니다. 그래야, 그래야 개인들도 더 달라들고요. 왜냐? 이거 뭔가 있는구나, 씨젠한테. 어, 씨젠이 무슨 뭐 엠앤에이를 해도 엄청난 엠앤에이를 할 수가 있구나, 뭐 이런 생각도 할 수 있고요. 오만 가지 생각들을 다 해가지고 뉴스 없이 오르는 게 어마무시하게 오릅니다. 오르는데 이제 내일부터 연휴의 시작인데, 예, 긴, 음, 휴장에 들어가죠. 휴장에 들어가는데 오늘 이제 모르겠습니다. 어제 상승분을 또 캐본들 뭐 오르지도 않았지만 얼마 또 마이너스로 마감할지 어떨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, 어제 저는 뭐 거래량이 있고 없고 이런 걸 다 떠나 가지고요. 다 떠나 가지고 씨젠이, 어, 일단 섹터 외적으로 움직인다, 어, 라는 거에 조금 한편으로는 안도를 좀 많이 했습니다. 했고, 여러분들도 그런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. 어, 다른 건 떨어지는데 왜 씨젠만 빨간불 켜졌지? 라고 생각을 다 이구동성으로 또 했었을 텐데, 아무쪼록 좀 더 오늘 또 그런 현상이 펼쳐지기를 저는 학수고대합니다. 솔직하게 진짜 학수고대를 하고, 그래서 씨젠이 회사에 돈을 엄청나게 지금 잉여금을 들고 있죠. 유보, 유보금을요. 돈을 들고 있고, 뭐 회사 예전에 하나 인수해 본들 그 돈 얼마 되지도 않는 회사를 인수했기 때문에 크게 엠앤에이에 저기 신경을 안 쓰고 있습니다, 지금. 네. 그렇기 때문에 막말로 이제 씨젠이 엄청난 엠앤에이 뭔가를 하게 되었다라게 해야 되면은, 어, 참 뭐 주식이 아주 좋은 방향으로 흘러갈 것이고, 뭐 그게 아니더라도 일단은 저평가되었다는 걸 미래에셋 증권 쪽에서 리포트를 하나 또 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뭐 일단 나쁘지 않다라고 봅니다. 어제, 어제의 포지션은 그래요. 어제의 포지션은 그렇고 앞으로의 포지션은 또 어떻게 바뀔지 아무도 모릅니다. 신의 영역이니까요. 그래서 어, 긴 연휴 시작인데 오늘만큼은 또 씨젠이 제 기분을 아주 좋게 만들어 줬으면 하는 게 제 바람이고요. 미리 명절 인사드리겠습니다. 네, 설 명절 참 즐거운 설 명절 되시고요. 새해 복들 많이 받으시고 아무쪼록 어, 연휴 중간중간에도 여러분들이 심심치 않게 제가 이런 주식 얘기 말고 다른 기타적인 재밌는 제 인생사 얘기도 좀 들고 나오고 해가지고 여러분들로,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 충팔 엘에스의 충팔이었고요. 구독과 사랑, 어, 구독과, 구독과 좋아요는 나라 사랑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